네, 새로운 한 주의 시작인 오늘은 고기압의 영향으로 차차 흐려져서 오후 한때 비가 조금 내리겠습니다. 예상되는 강수량은 오 밀리미터 미만으로 많지는 않겠습니다. 한편 기온은 당분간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겠는데요. 오늘 아침 기온 십일 도로 어제와 비슷하게 출발하고 있고 낮 기온 십팔 도로 어제보다 이 도가량 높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다음은 자세한 지역별 날씨입니다. 오늘 아침 북부지역 흐린 하늘 보이고 있고 기온은 애월과 제주 십일 도, 조천 십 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서부 지역의 오늘 아침 기온 십이 도로 평년보다 삼 도에서 사 도가량 높고요. 남부 지역도 흐린 가운데 낮 기온 십팔 도 안팎까지 오르겠습니다. 구좌와 성산 십일 도, 표선 십이 도로 출발해서 낮 기온 십팔 도 내외로 전망됩니다. 산지에도 오늘 가끔 비가 내리겠습니다. 교통안전에 주의하셔야겠고요. 도서 지역의 오늘 아침 기온은 십이 도 내외로 출발해서 낮 기온 십팔 도 안팎으로 전망됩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일 점 오 미터까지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고요. 모레까지는 천문조에 의해 바닷물의 높이가 높은 기간입니다. 해안가 저지대에서는 만조시 침수 피해와 안전사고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아침 김포와 청주, 광주공항에는 저시정특보가 발효 중이고 제주공항에는 구름이 조금 지나고 있습니다. 네, 주간 날씨입니다. 모레 수요일에도 또 한 차례 비가 내릴 것으로 전망됩니다. 기상정보였습니다.